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17기 유다진,
김나영,
조연수,
신지호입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새해를 맞이하여 학생 홍보대사들이 충남대학교 교직원분들과 학우분들께 새해 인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와!
민족 대명절인 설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고향에 내려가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보낼 것 같습니다.
저는 통영에 내려가서 가족들과 회를 잔뜩 먹을 생각입니다.
저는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푹 쉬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다양한 설날 계획을 들어보았는데요. 저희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할까요?
충남대학교 교직원 분들과 학우분들 모두 소중한 사람들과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